이거 하겠습니다. 순환소수. 순환소수는 고치는 게 이거는 어렵지 않아요. 그냥 얘들아 영 점 삼구 땡땡 고치면 얼마가 될까 얘들아?
구십구 분의 삼십구인데 약분하면 삼십삼 분의 십사.
오 분의
근데 약분하면은
삼십삼 분의 삼.
어, 삼십삼 분의 십삼 되는 거죠. 근데 이거를 이제 뭘로 푸냐? 무한 등비급수로 푸는 거야. 등비급수로. 볼게요. 이거는 영 점 삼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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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구 이렇게 가는 거지.
네.
그럼 여기서 이거 보는 거야. 이거를 이제 삼구가 똑같이 이렇게 영 점 삼구는 삼십구 곱하기 얼마냐?
네.
백분의
백분의 일로 쓸 수 있죠.
네.
얘는 영 점 영영삼구지.
네.
그럼 삼십구 곱하기 백의 제곱분의 일이라고 쓸 수 있겠죠. 그 다음 삼구는 영 점 영영영영삼구지.
네.
네.
삼십구 곱하기 얼마가 될까?
백분의 세제곱.
백의 세제곱분의 일이 되겠지.
네.
네.
그 다음 거는
여기
네제곱분의 일이 되는 거지.
네.
어? 이 뭐랑 똑같아? 형태가 지금 뭐야? 등비수열의 합이잖아.
합.
네.
아, 순환소수도 순환소수도 뭐다? 그냥 등비수열의 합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야.
등비수열의
등비수열의 합이요? 일 마이너스 R이 뭐죠? 백분의 십 곱하는 거죠.
일.
네.
백분의 일 분의 얼마가 되는 거야?
삼십구.
아니, 첫째야.
백분의 삼십구.
어, 백분의 삼십구란 얘기야. 얼마를 곱해요?
백에
분자분에 똑같이 배를 곱한다. 그럼 백 마이너스 일 되는 거지.
구십구 분의
이건 삼십구 되는 거지. 얼마지 얘들아?
구십구 분의 삼십구.
구십구 분의 삼십구. 아까 해가지고, 어, 아까랑 어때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똑같잖아. 그러니까 순환소수도 이제 뭘로 생각한다 얘들아? 등비수열의 합으로.
합.
이것만 생각하면 어때요? 구하기 어렵, 어렵지 않다는 얘기야. 그럼 다시 볼게요 얘들아. 이거 보겠습니다. 등비급수 이용하여 다음 순환소수 분수로 나타내라.
구십구.
영 점 오일 땡땡. 어, 이거 어떻게 써? 이거 등비수열 어떻게 쓰이니? 아니,
아,
네.
영 점 오일오일오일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오십일 곱하기
어, 오십일 곱하기 백분의 일 더하기 오십일 곱하기 백 제곱분의 일 더하기 오십일 곱하기 백의 세제곱분의 이렇게 가는 거잖아.
백분의 일. 오십일 곱하기 백분의 백 제곱분의 일. 세제곱분의 일.
네.
그러면 일 마이너스 백분의 일 분의
백분의 일. 백분의 오십일.
백분의 오십일.
어, 백분의 오십일 그냥 이렇게 쓰면 되겠죠?
백분의 오십일. 네.
그럼 백을 곱하면 얼마? 구십구 분의 오십일 이렇게 되지?
오십이. 네.
음. 그 두 번째 거 볼게요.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하면 영 점 육이팔 땡땡이야. 이렇게 돼 있어요. 어? 근데 얘는 어? 수열 얘는 뭐야?
순 안 해요.
순환 안 하지. 우선 내려서 보자. 영 점 육이팔,
이팔 이팔 이팔
이팔 이팔
이팔, 이팔, 이팔 이렇게 되는 거지.
이팔.
네.
그럼 얘는 이렇게 영 점 육은 따로 써야 되겠죠. 왜 순환하는 것만 이렇게 합으로 쓸 수 있잖아.
네.
순환 마비만 등비수열의 합으로 쓰는 거야. 그럼 이팔은 어떻게 쓸 수 있냐?
더하기 백분의 일.
이팔 곱하기 하나 둘 셋!
천분의
천분의
천분의 일. 하나 둘 셋! 천분의 일. 그 다음에 이팔은
이십이 곱하기
천분의 일에다가 얼마를 곱해주면 돼?
백분의
다시 백분의 일 곱해주면 되는 거지.
네.
세훈이 이해 안 가?
네.
너 이거, 이거 얼마야? 십분의 육이지.
십분의 일.
이거는 요거 어떻게 쓸 수 있어? 이십, 요거 원래 천분의 얼마야?
백분의 일.
육이팔 아니야?
네.
얘는 어, 어떻게 천분의 얼마 쓸 수 있어? 육백 더하기 천분의 이십팔 쓸 수 있지?
백분의 이십팔.
그러면 천분의 이십팔 요, 요걸 이렇게 쓴 거야.
네.
그 다음, 그 다음 이십팔은 얼마 돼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야?
네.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분의 이십팔. 그 다음 거는 이십팔 곱하기 천분의 일인데
일곱 개.
네, 백의 제곱.
어제 백의 제곱분의 일 쓰면 되겠지.
네.
네.
왜 이렇게 썼죠, 선생님이? 등비수열 공비에 대해서 우리가 알게 하려고. 그럼 얘는, 얘는 그냥 놔둬야 되겠죠.
네.
등비수열은 얘가 등비수열인 거지.
네.
그럼 어디, 야, 등비수열이다. 일 마이너스 R이 뭐예요?
천분의 일.
아니지, 백분의 이십 곱하잖아.
네.
잘 봐야 돼. 백분의 이십 곱해 나가잖아.
분의
백분의 일 분의
분의 일 분의 영 점
이십팔.
그냥 이십팔 곱하기 천분의 일로 써요. 뭐 영 점 영이팔이야.
영 점 육 아니에요?
아, 얘가.
얘는, 얘는 더하기.
아, 오케이.
그럼 여기다가 이제 얼마를 곱할까요?
네.
천을 곱할게요.
천
천?
왜 천?
왜냐면 여기 천이 있으니까.
아.
그럼 고래와 이십팔 대 쓰고 얘는 이렇게 천 빼기
백.
네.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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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천구백구십. 뭐래?
구백구십. 아, 나 진짜. 천 빼기 십. 구백구십. 그럼 얘랑 누구랑 더하면 되는 거야?
영 점 육.
영 점 육.
십분의
그래, 알았어. 십분의 육. 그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계산을 해보고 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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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을 하니까 사백구십오 분의 삼백십일이 나오네요.
사백구십오.
모르다.
알겠죠?
네.
예.
계산하고 잘
<laughs>
와, 구십구. 엄마한테 세면 핫도그, 핫도그 두 개 줄게.
아, 나 숟가락.
육백이십팔 마이너스 육. 내가 못 버는 거 풀 거야.
그냥 보자 얘들아. 구십구 대 삼십사를 순환소수로 나타낼 때 소수점 아래 n째 자리의 숫자를 에이엔이라 하자. 이때 급수의 합을 구하, 나 구하라 이거네. 어, 순환소수로 나타낸다 그랬죠, 그죠?
네.
영 점 영 점
얘는 얼마 될 거야? 나타내면 영 점
삼,
삼사삼사삼삼사.
삼사 땡땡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네.
그 n번째 자리라고 했잖아.
네.
그럼 에이원은 얼마니 얘들아?
삼이요.
삼, 에이투는 사, 에이쓰리는 삼이요, 에이포는 사요.
사요. 삼이요. 사요.
왜? 삼, 사, 삼, 사, 삼, 사, 삼, 사. 첫째 자리, 두 번째 자리, 셋째 자리, 네 번째 자리, 오, 육, 칠, 팔 이렇게 가는 거니까.
예.
그죠?
네.
근데 여기서 뭐라 했어? 어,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이의 n분의 에이엔의 합을 구하라 이렇게 했죠?
A N. 예.
그럼 이거 모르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얘들아?
T
어, 대입해서 나열해야 돼 무조건. 일을 대입하면 얼마지? 일부터지.
이분의
이분의 삼 더하기 이의 제곱분의
이분의 삼.
사,
사.
사 더하기 이의 세제곱분의
사,
삼.
삼 더하기 이의 네제곱분의
사,
사.
사 더하기 이의 오제곱분의
예, 삼,
삼.
삼 더하기 이의 육제곱분의 사 이렇게 가는 거지.
사.
예.
어? 이거 어떻게 해? 큰일 났어. 몰라요. 등비급수가 아니에요. 등비수열이 아니에요. 어떻게 할 거야 이거를.
묶어요.
그, 얘를 근데 이렇게 생각해봐. 이렇게 생각해보자. 삼끼리. 어, 얼마씩 곱하지 얘들아?
이 제곱 사요.
이분의 이분의 일.
이의, 어, 그러니까 사분의 일씩 곱하는 거지.
네.
네.
이의 제곱분의 일이니까, 그지?
네.
그럼 얘는?
똑같이 사분의
얘도 사분의 네.
얘도 사분의 일씩 곱하지. 그럼 얘도 꾸준히 가니까 얘도 무한 등비급수지.
네.
얘도 뭐지? 파란 것도 무한 등비급수지, 그지?
원.
예.
그럼 노란 것 따로의 합과 파란 것 따로의 합을 구할 수 있겠지.
예.
해서 더해요?
어. 그럼 노란 거의 합을 구해보자 이거야. 노란 거의 합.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분의
어, 일 마이너스 알이 뭐죠?
사분의 일
일분의 이분의
사분의 일분의 첫째 항은
이분의
사
이분의 삼.
더하기
그럼 우선 요거 곱하면 얼마죠? 사를 곱하면 되겠죠?
사
예.
그럼 사 빼기 일이니까 삼분의
삼분의 육.
육
예.
육은 이가 되는 거네.
이.
그럼 파란 거. 파란 거는 민성이가 얘기해보세요. 일 마이너스?
파란 거요?
음. 또 딴 생각하고 있었죠? 어, 사분의 일분의 얼마가 돼야 되겠죠? 세현아 얼마 돼야 돼?
파란 거요?
음.
그거 일 아니에요?
어, 일.
민석이도 수요일 날입니다. 수요일 날 다섯 시까지.
금요일 아니에요?
아니, 수요일 날도 와. 내 맘이야.
저 영어 간대.
영어 일곱 시에요.
어, 그래. 다섯 시까지 오라고. 나도 알고 있어.
와서 수학 공부하는 거죠?
차라리 목요일 날 쭉 오면 안 돼요? 그래서 수요일에 영어
삼분의
어, 삼분의 사가 되겠죠?
그게
그럼 삼분의 사하고 이일 거 얼마야?
이를 더해요.
어, 더하면 되겠죠?
예.
삼분의 십.
어, 삼분의 십입니다.
오케이.
와, 드디어 이제 우리에게 그지 같은 게 오기 시작했네요. 그죠?
음,
한숨 팍팍이죠? 이건 우선 빼겠습니다.
예.
이거는 빼고 할게요, 선생님. 그냥 너희들은 이건 언제 하면 돼?
다음에
다음 시간.
아니,
시험 기간 때.
삼월부터.
제가 말을 하세요.
삼월부터 하고, 어, 얘가 무서워. 그 다음에 수열의 극한, 어이구, 어이구. 수열의 극한, 아, 함수의 극한 좀 잠깐 할게요. 함수의 극한. 함수의 극한과 수열의 극한의 차이점이 뭘까, 얘들아? 응? 어, 그래프? 어. 그래프. 함수의 극한과 수열의 극한의 차이점. 수열은 limit n이 어디로 가죠, 얘들아?
무한대요.
무한대.
무한대.
무한대로 가요. n이 어디로 계속 커질 수밖에 없지.
네.
근데 수열이라는 것은 끝까지 가는 게 아니라 얘가 한 점으로 다가갈 수 있어.
X Y.
y는 x가 있어. 근데 내가 이거 limit x를 갖다가 x를 어디로? 일로 극한을 취할 수 있습니다. 한 점으로. 이게 이해가 안 가죠?
한 점으로 계속 다가가도
어.
뭐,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니, 수열은 어떻게 하는 거야? 계속.
커지게 하고.
<coughs> 어, 이 x값이 계속 <coughs> 커지기만 하는 거야. 이때 limit x가 무한대로 가면 얼마지, 얘들아? 무한대 되는 거잖아.
네.
근데 이제 무한대로 가는 게 아니라 어, 특정 값으로 이제 계속 다가가는 거야.
특정 각으로
수렴이랑 다른.
그렇지.
수렴이랑 다르죠.
수렴은 뭐야? 근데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이 값이, 전체 값이 어디로 가냐잖아.
네.
예.
근데 얘는 n이 무한대로 가는 거잖아. 그게 아니라 얘는 이 x값이
어떤 특정한 값.
어, 어떤 특정한 값으로 가는 거야. 이거 수렴이 아니지. x값을 그 특정한 값으로 갔을 보낼 때 그 y값도 어떻게 되느냐. 그게 함수의 극한이야. 수열의, 수열의 극한은 일반항에서 이 n을, 이 항을 계속 보냈을 때 그 전체 수열이 어디로 가냐잖아.
예.
근데 함수는 an이 y가 되는 거지. x가 n이랑 똑같단 말이야. 그 x, 어떤 이 x 값을 무수의 어떤 한 값으로 막 보냈을 때 이 y 값이 어디로 가냐. limit n이 일로 갈 때 x분의 s가 x분의 이거 이거 보자. 이거 쓸 수 있을까 없을까? 원래 x가 영이 되면 안 되지.
예.
그지? 근데 이 x가 어디로 간다는 거야?
영으로.
영으로. 근데 영이 돼야 안 돼.
안 되죠.
아니, 영에 가까워지는 거야. 전체 값은 어떻게 될까요?
영.
네? 영.
x 값이 계속 작아지고 있지.
예.
그 전체 x분의 일은 어떻게 될 거야, 얘들?
영, 영.
영?
는 아닐까. 무한대.
무한대?
네.
왜?
왠지.
어, 맞아요. 무한대요.
오케이.
근데 왜 무한대야 보자. x분의 일이야. x가 만약에 십분의 일, 백분의 일, 천분의 일 이렇게 작아지고 있는 거지.
네.
x분의 일 하면 얼마지? 십, 예?
아.
백, 예?
천.
천, 예?
만.
만. 그럼 계속 작아지면서 십의 오, 십의 백 제곱분의 일이야. 그럼 얘 역시 십의 백 제곱이 엄청 커지는 거죠.
백 제곱.
그럼 계속 얘는 x가 영에 가까워지면 가까울수록 어떻게 돼? 계속적으로 커진다는 얘기죠. 그럼 발산입니다. 그러니까 이 함수의 극한은 수열의 극한하고는 다르게, 수열의 극한은 좀 편했어요. 그냥 쫙쫙쫙 무조건 무한 n을 어디다 보내면 돼?
무한.
무한대로만 보내는데, 함수의 극한은 이제 일정한 어떤 한 값으로 간다 이거야. 이게 함수의 극한이야. 어디로 보낸다고 얘들아? 어떤 어, 일정한 한 값.
일정한 값.
근데 이 값에 다가가는 건지 이 값이 되지는 않는다라는 거야.
않는다.
오케이?
네.
그러니까 요 개념, 음, 요 개념까지만 하고 오늘 마치겠습니다.